사랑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반가워요. 친구들 추석 잘 보냈어요? 아, 추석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오랜만에 가족들도 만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잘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아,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즐겁고 참 풍성한 이러한 추석을 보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도 꼭 어, 기도 드릴 때 어, 하나님 정말 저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토록 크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어, 우리가 정말 긴 시간 동안 어, 이렇게 쉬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어, 이제 이 시간에는 우리가 다시 마음을 모아서 즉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이 시간 우리 함께 드려요. 자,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일어나서 율동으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저희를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자유롭지 못하였지만 추석을 맞아 가족, 친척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예배를 위해 애쓰시는 전도사님 위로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끝나는 시간까지 집중하여 귀담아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요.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친구들, 오늘은 우리 친구들한테 전도사님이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어, 공포 영화를 봐서 뭐 귀신이 무섭나요? 아니면 아마 많은 친구들이 지금 가장 두렵다고 하는 거 중에 일 등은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 어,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나이 때는 전도사님은 뭘 두려워하면서 지냈나 생각을 해보니까요. 음, 전도사님은 시험 날짜가 다가오는 게 너무 두려웠어요. 전도사님 공부를 열심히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시험 칠 때 시험 잘 못 치고 시험 점수가 엉망으로 나올 것 같아요. 막 뻔히 보여요, 앞날이. 그래가지고 막 시험 날짜가 다가오는 게 너무 두려웠어요. 그리고 시험 성적 받아서 부모님께 보여줄 그런 생각하니까 막 끔찍했어요. 또 뭐가 두려웠나 생각해보니까 전도사님도 병원 가서 주사 맞는 걸 싫어했어요. 주사 맞는 게 두려웠어요. 병원 냄새만 맡아도 막 너무 싫었고 그 주사 맞으면 아프기도 하고 예방접종 맞고 이런 것들이 너무 두려웠어요. 또 뭐가 두려웠나 생각을 해봤는데 전도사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전도사님, 내가 죽고 어렸을 때 생각이니까 어, 내가 죽으면 나는 천국에 갈까 지옥에 갈까? 어, 내가 만약에 지옥에 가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왜냐면 지옥은, 지옥은 너무나도 끔찍하고 또 무섭고 너무나도 우리가 고통받고 힘든 곳이니까 그런 곳 가는 거 생각하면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어, 늘 그 두-, 늘 그러한 두려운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도사님은, 어, 우리 친구들 나이에, 어, 그런 걱정, 근심, 그런 마음과 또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을 갖고도 지냈어요. 그렇게 고민하면서 지내고 두려워하면서 지내던 중에 전도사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설교 말씀을 통해서 교회에서 선생님들이 알려주시는 그러한 말씀을 통해서 전도사님이 깨달았어요. 정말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 후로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어떤 깨달음이냐면 하나님이 전도사님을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전도사님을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도 너무나도 사랑하시지만 전도사님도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해 주셨는데 어떻게 표현해 주셨냐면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죄 때문에 구원 못 받지만 지옥 가야 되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로 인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로, 우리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우리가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렇게 우리에게 사랑을 표현해 주셨어요. 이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지옥에 갈 걱정, 근심, 두려움 따위는 우리에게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하나님이 전도사님을 사랑하시는 것을 믿고 깨닫게 되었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게 되었어요. 그 후로 전도사님의 마음에 있던 그런 두려움과 걱정, 근심이 다 사라졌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두려움이 다 사라지게 된 거예요. 친구들, 여기 이 병이 있고 병, 이 병이 전도사님 그리고 우리 친구들, 우리 사람이라고 우리 생각해봐요. 이렇게 우리가 있는데 우리 마음에 자그마한 이런 두려움, 두려움이 우리 마음에 들어왔어요. 우리 마음에 두려움이 들어왔는데 우리는 두려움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것을 우리가 믿지 않는 이상 그 두려움을 우리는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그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막 벌벌벌 떨죠. 막 떨어요. 걱정, 근심하고 떨고 두려워, 겁나, 두려워, 덜덜덜덜 떠니까 어떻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조그만 했던 두려움, 눈에 잘 보이지도 않았던 두려움이 정말 더 큰 두려움이 되었죠.
어, 우리가 우리 마음의 안에 있는 두려움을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의 걱정, 근심, 고민을 해결하지 않으면 더 생각하고 더 두려워지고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에서 점점 더 막 부풀어져요. 커져요. 어, 그래서 정말 이렇게 많아졌어요. 커지고 정말 많아졌어요. 이 두려움을 앞서서 전도사님이 설교했듯이, 어, 말씀했듯이 어, 우리는 이 두려움을 우리 자신이 해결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것을 우리가 믿었을 때 우리의 두려움이 사라진다고 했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 어, 사랑은 우리 친구들 하트는 빨간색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빨간색으로 표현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 가득할 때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니까 우리 안에 있던 두려움이 다 여기 성경 말씀에 보면 뭐라고요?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믿을 때 우리 마음에 있던 그런 걱정, 근심, 두려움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내쫓아내는 거예요. 친구들, 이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있는 두려움이 다 내쫓아내고 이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히 넘쳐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할 그런 두려움이 우리 마음에 더 이상 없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이제 우리에게 있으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두려워할 것들이 더 없는 거예요. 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들이 있고 그 계획하신 것들은 하나님은 다 이루어 나가실 거예요. 하나님은 강하신 분, 전지전능하신 분. 우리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잘 봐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강하고 위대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거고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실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그래서 친구들, 우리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우리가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그런 것을 무려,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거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계획하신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친구들 그리고 저에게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거라는 것을 믿으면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실 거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저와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나날들을 계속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 선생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 부모님이, 목사님, 전도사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대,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거래, 하나님 사랑은 그렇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그 사랑을 내가 듣기만 하고 정말 느껴본 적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풍성히 넘치도록 느끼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 어떠한 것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심을 내가 믿고 따르는 주의 자녀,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작은 두려움을 통하여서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그런 두려움을 다 내쫓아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